할렐루야. 삼월 이십오일 새벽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침상에서 기쁨으로 찬양하라. 침상에서 찬양하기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은혜를 입지 않으면 찬양할 수 없습니다. 화가 났을 때 불평불만, 욕을 하지 않습니까? 화를 입었기 때문에 노력하지 않아도 불평불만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냥 부정의 말, 욕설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처럼 찬양을 한다. 자기 전에 찬양을 한다. 잠자기 전에 찬양을 한다라는 것은 은혜를 입지 않으면 찬양하기 힘듭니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찬양, 찬송과 그리고 여러분이 개사한 노래들도 있을 것이고 그 가사들은 다 좋은 말입니다. 다 좋은 말. 하나님께 감사와 존경을 표하고 사랑을 표하고, 즉 찬양입니다. 사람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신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거룩한 노래입니다. 내가 찬양을 하고 있다. 내가 찬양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고마움을 표하고, 그리고 내가 잘못하는 것, 실수하는 것 회개를 한다. 죄책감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아, 이래서는 아니 되겠다. 내가 이런 마음을 가지지 말아야지. 찬양을 함으로 인해서 얻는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저 하나님 앞에 택함을 입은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만 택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택함을 입은 것입니다. 스스로 그들이 책임을 다했고 주어진 자유의지에 의해서 자유의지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흠이 있었습니다. 좋을 때는 좋았는데 나쁠 때는 하나님을 부정하고 불평, 불만이 결국 부정까지 이어졌습니다. 신뢰에서 불신까지 이어졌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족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라고 했는데 어떻게 가나안 땅까지 가지 못하고 신광야에서 저렇게 불평불만을 할까? 저건 아닌데라고 했지만 알고 보니까 바로 우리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개개인에게 정하신 인생의 축복, 예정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개개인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축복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개인의 삶을 살펴보면 좋을 때는 좋지만 그리고 힘들고 어렵고 짜증도 나고 화가 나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서서히 변하지 않습니까? 변해버리면 특히 살아감에 있어서 먹을 것이 없다, 입을 것이 없다, 물질이 충만하지 않다, 물질이 마르고 있다. 그럴수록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서 선포된 말씀을 더욱더 생명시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처럼 우리 또한 마찬가지 모세가 선포한 말씀이 모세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구약에 있는 말씀 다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선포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 이 좋은 세상에 살면서 불평 불만을 하기 시작하며 나아가서 사람을 보고 불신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개개인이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로 코로나십구 어떻습니까? 면역이 강한 사람들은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평소 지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치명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당뇨가 있다. 내가 고혈압이 있다. 내가 폐가 안 좋다. 평소 병원에서 고치지 못하는 삶의 밸런스를 깨버리는 그러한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더더욱 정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약하기 때문에. 그처럼 평소 불평불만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사소한 일에 사람을 불신하고 그 불신이 사람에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한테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나아가서 자기 은혜를, 자기가 받은 은혜를 다 까먹을 수 있고 형제의 사소한 잘못으로 인해서 형제의 죄를 통해서 지금까지 그 형제를 통해서 받은 모든 은혜를 부정할 수도 있습니다. 다 헛되고 헛되도 다 부정해버리고 불신해버리고 사람도 불신하고 나가서 하나님도 불신하고 그리 될 수가 있습니다. 평소 지병으로 인해서 화가 들이닥쳤을 때 죽음을 맞이하는 것처럼 평소 불평불만의 삶을 살아가다가 자기에게 진짜 이 뭔가 화다 싶을 때 모든 것을 부인하고 부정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승리를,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저런 형제를 통해서 나한테 은혜를 줬을까? 저거는 아니야. 사단이야. 사단이 준 은혜지 하나님 주신 은혜가 아니야 라고 해버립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부족하고 죄를 범하는 형제를 통해서 그나마 이적과 기적의 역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자신의 시각으로 모든 것을 부인해버립니다. 부정해버립니다. 은혜를 받을 때는 언제고 모든 은혜를 부인해버리는 것이 바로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습니다. 구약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구약과 신약 성경 말씀을 꿰뚫어 보면 이 말씀이 남의 말씀이 아니라 지금 나 자신의 말씀이고 현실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천 년 전의 말씀인 것 같지만 현재 동시성으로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동시성의 역사를 하실까? 왜? 하나님은 왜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그러고 동시성으로 역사를 하시지? 한 세대가 오고 한 세대가 갈 뿐인데 땅은 왜 영원할까? 왜 이럴까? 땅은 변함이 없네. 왜 그럴까? 왜 동시성으로 역사를 하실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맘때가 되면 홍수가 나고, 이맘때가 되면 역병이 번지고, 이맘때가 오면 눈사태가 일어나고, 또 지진이 올 것이고, 왜 이럴까? 심판이 아니라 저주가 아니라 피해라 라는 것입니다. 피하라. 즉 보다 완전한 삶을 살아라. 동시성이라는 것은 부족하잖아. 운동할 때, 공부할 때, 노래할 때 자기 꿈을 펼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합니다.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반복하고 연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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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아마에서 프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하나님 역사 또한 마찬가지 동시성을 하시는 것은 보다 완전해져라고, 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라고 하나님은 동시성으로 역사를 감행하시는 것입니다. 평소 면역을 기른 사람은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식습관을 다 바꾸게 되고 몸이 보다 더 어때요? 깨끗해지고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하고 말을 많이 안 하니까 어떻습니까? 입이 근질근질합니까? 그게 아니죠. 많은 사람을 못 만나니까 어떻습니까? 몸이 쑤시고 그게 아니죠. 보다 더, 보다 더 건전한 삶, 보다 더 깨끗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도 충분히 구원의 삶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무시기 전에 침상에서 기쁨으로 찬양하는 것은 진짜 큰 축복입니다. 축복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큰 축복입니다. 내가 찬양을 하고 있다. 내가 그것도 자기 전에 내가 찬양을 하면서 내 입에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을 의식하고 자기 자신의 죄도 자복하고 그리고 형제 그리고 형제의 죄를 위해서 가족을 대신해서 죄를 빌고 그리고 이 시대 수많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또 빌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잠든다는 것은 진짜 축복입니다. 한번 그 축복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축복받고 싶지 않습니까? 자기 전에 찬양을 한다는 것은 진짜 축복입니다. 그런 축복의 삶 속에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축복의 메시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들기 전에 침상에서 꼭 찬양하는 주간이라 하셨으니 그리 살고 싶습니다. 그러한 축복의 축복을 우리는 받고 싶습니다. 오늘도 귀한 삶, 승리의 삶을 살길 원합니다. 은혜의 삶을 살게 주여 힘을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전 세계 하나님 꼭 은혜와 뜻이 일어나길 원합나이다. 지켜주시옵소서. 세상이 더욱더 깨끗해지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